네. 오늘 월요일 아침 십이월, 아, 이월, 아, 일월 십일 월요일 아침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에, 오늘 말씀을 좀 나눠서 읽을 텐데 이십사 절까지만 읽고 또 뒷부분을 내일 볼게요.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만 시작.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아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예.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또 그런 마음을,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온전한 신앙이 되지 못하면 그 진리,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오늘 이 사두개인들, 예수님을 찾아온 사두개인들을 통해서 그런 내용을 좀 보겠는데, 자, 우리 지난주에 십이 절 말씀부터 이 세금의 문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질문했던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이 헤롯, 헤롯당 사람들의 그 질문들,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려서 올가매려고 하는 그들의 의도를 우리가 봤습니다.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자, 그런데 이제 그래서 그 예수님이 그들의 그 함정에 빠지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누가 찾아오냐면 사두개인들이 찾아와요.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에 유대, 그 유대교 안에 삼 대 종파, 삼 대 종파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서로 각각 자기들이 옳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그 주장하는 바가 다른 삼 대 종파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바리새파 사람들이고, 어, 바리새인들이라고, 바리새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에세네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그리고 또 한 부류가 바로 오늘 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입니다. 이 세 개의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 당시 유대교를 이제 이렇게 장악하고 있었던 세력들이었던 것이죠. 어, 이 사두개인들은요, 어, 대부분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 가문들, 그리고 귀족 출신들, 이런 사람들로 이루어졌던 사람들. 그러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사회적으로도 수준이 굉장히 지위가 높은 반열에 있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어, 이들은 이 로마의 세력들과 적당한 타협을 하면서 또 각종 이권을 챙기며 살아가는, 그래서 아주 부유한 삶을 살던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겉으로 보면 그들의 신앙은 바리새인들과 비슷하지만, 그래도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어떤 외골수적인, 신앙이 굉장히 보수적인, 우리가 우리의 표현대로 말하면 어, 자기 것을 잘 양보하지 않고 어, 굉장히 그 경건함과 거룩함과 이런 것을 굉장히 주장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갖고 있었다고 한다면, 비슷한 것 같은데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현실적이었어요. 현실과 타협을 잘하고 어, 아주 세속화되어진 그런 모습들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특별히 그들의 신앙 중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뭐냐면 사도행전 이십삼 장 팔 절 이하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는 사두개인들은 부활은 없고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사두개인들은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정반대예요. 사두개인들이 갖고 있던 믿음과 반대. 부활도 인정하고 천사도 있고 영도 있다. 그들이 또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이 없다라고 어, 부활신앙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겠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것, 세상적인 모습을 나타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들의 신앙이 그래요. 그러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옳다, 그렇게 주장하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제 그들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모세 때 만들어졌던 이 결혼제도, 그러니까 이제 그 율법이 됐던 내용이에요. 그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아주 극단적인 예를 들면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모세 율법에 의하면 형제들 중에서 형이 만약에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으면 형수는, 그 부인은 다른 사람과 재혼해서는 안 되고, 아들이, 그러니까 남편에게서 아들을, 자식을 얻지 못한 채 남편이 죽으면 다른 사람과 결혼하지 못하고 남편의 동생과 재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 동생이 형수를 아내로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에는 그 형수가 그 시동생들을 장로들에게 데리고 가요. 그래서 장로들 앞에 다시 한번 시동생에게 자신을 책임지라고 권고하는 겁니다. 그래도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형수는 어떻게 하느냐면 시동생의 발에서 신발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자기 형제의 가문 세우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이와 같이 할 것이다. 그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이렇게 저주를 했어요.
그게 이제 유대인들 안에 일어나고 있는 결혼 풍습 중에 하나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형이 자식이 없이 죽은 경우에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예, 그 낳은 아들로 인해서 이제 형의 자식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내 자식이 아니고 죽은 형의 자식이 되게 해서 이제 저, 그 가문을 이어가게 하는, 이거를 무슨 제도라고 했냐면 고엘 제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엘 제도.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허락하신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부양의 의무 때문에 그래요. 이제 고대 사회에서는 지금처럼 무슨 사회보장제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남편, 아, 남자 중심, 남성 중심의 사회였어요. 그래서 만약에 남편이 죽고 나면 여자 혼자의 몸으로는, 부인 혼자의 몸으로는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우리가 룻기를 보면 나오미, 룻 이런 그런 여성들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어요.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대를 이어가야 하고 가문을 이어가야 되, 되는데 살아갈 길은 막막한 그 부인을 그 죽은 형의 동생이, 남동생이 형수를 책임져서 대를 이어가라. 부양의 책임 때문에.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장자권의 계승이 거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아무튼 이 사두개인들은 이 고엘 제도를 근거로 해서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어떤 형 집에 형제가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지금 이런 일이 나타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를 설정하는 거죠. 일곱 형제가 후사가 없이 죽게 되었을 때 이제 마지막 일곱 형제 중에 이제 이 부인이 계속 그 동생에게, 그 동생에게, 그 동생에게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으려고 할 텐데, 음, 만약에 부활이 있다고 한다면 도대체 이 아내는 그러면 누구의 아내가 되는 거냐? 지금 그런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곱 형제가 단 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부활이 있다고 한다면 누가 이 여인의 남편이냐?
궤변을 늘여놓는 것이죠. 이제 가끔 목회를 하다 보면 이런 극단적인 궤변을 가지고 그 질문하고 또 의문을 갖는 그런 성도들을 가끔 만나요. 그러니까 특별히 교회를 나오고 예배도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이 부활신앙에 대해서 확실한 믿음을 갖지 못하면 오늘 이십일 세기의 사두개인들이 되는 모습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사두개인 같은 성도가 생길까 하는 거예요. 사두개인들과 같은 성도. 자, 오늘 성경 말씀 다시 한번 좀 보실게요. 이십사 절 좀 내려와서 아, 다시 한번 저하고 읽겠습니다. 말씀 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예수님은 두 가지, 두 가지 때문에 부활에 대해서 오해한다 말씀을 했어요. 첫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대해서 오해한다는 거예요. 이제 내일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지혜와 이성, 판단, 이걸 가지고 이제 모든 것을 판단하게 하시는데, 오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잘못 이해하는 거예요. 자기식, 자기, 자기 생각대로, 자기 주관대로 이해한 걸 오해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우리 가끔 사람들끼리도 보면 오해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 사람에 대해서 내가 오해했어. 아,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잘못 이해한 거야. 그럴 때 어떡합니까? 오해한 것을, 오해를 했을 경우에는 일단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좋은 마음을 갖, 가질 수가 없어요. 오해했을 때는. 그리고 나의 말이나 나의 행동도 온전한 모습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그 오해했을 때 또 오해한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래서 그 상대방에 대해 상대방에게 본의 아니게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나의 잘못된 오해 때문에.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내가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은 뭘까? 어떤 분들은 자기 믿음을 굉장히 옳은 믿음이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내 스타일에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게 가장 옳은 모습이야. 왜? 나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나는 이런 믿음을 갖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 그걸 인정을 못해요. 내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일수록 굉장한 자기 확신이 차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좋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또 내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을 통해서 잘못된 행동과 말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오해의 문제를 어떻게 내가 깨닫고 풀어갈 수 있느냐. 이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오늘 우리 정말 기도해야 될, 기도해야 될 제목이에요. 그렇다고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다 내려놓고 자기 주장을 다 내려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한 가지 예로 요것만 딱 말씀하고 제가 오늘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인데 어떤 분은 기도를 할 때 촤 하며 방언하고 막 뜨겁게 기도하고, 이게 기도지. 이게 진짜 기도지. 이 기도의 능력, 이 기도의 맛을 모르니까 이렇게 못하는 거지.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기도만, 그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지. 이렇게 주장하는 성도가 있을 수가 있고, 그런 성도들 많이 봐요. 또 어떤 성도님은 또 어떤 성도가 막 그렇게 기도하니까 이분은 하, 기도는 잔잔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주님과 깊은 소통을 나누면서 주의 말씀도 음미하면서 그 나는 그렇게 기도하고 싶은데 그게 진짜 주님과 함께하는 건데 매일 주님한테 울부짖고 떼를 쓰고 달라고 그러고 울고 불고 붙잡고 흔들고, 이게 진짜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아니지 않느냐고. 그러면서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맨날 요란스럽게 기도하냐. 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본인들의 생각이 다 옳다, 그렇게만 주장한다면 이게 오해라는 거예요. 기도 중에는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도 있고, 이렇게 잔잔하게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묵상하는 그런 기도도 있는 건데, 내가 기도하는 것만, 내가 기도하는 스타일만 옳다라고 주장할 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인정하지 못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막, 그래서 우리, 우리 이제 저희 교회는 오랫동안 새벽 기도하면서 서로 이제 참 그런, 아, 덕들이 있으신 게 뭐냐면, 우리 안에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 가만히 보면 남들은 듣든지 말든지 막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나는 기도 스타일이 그런데 또 다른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으니까 함께 기도할 때는 그 모든 분위기를 맞춰서 기도하다가 내가 이제 막 방언이 나오고 막 하나님께 뜨고 그러면 성도들이 돌아가서 내가 이제 다른 사람에게 기도가 방해가 되지 않는 시간이 됐을 때 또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 얼마나 참 아름다운 미덕인지 몰라요. 이런 기도가 옳다 저런 기도가 옳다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해하면. 내 것만 옳다, 이것만이 맞다. 여기에서 많은 갈등이 일어난다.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 인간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혹시 잘못된 오해로 이것이 내 것만 옳다라고 주장하는 내 생각, 내 주장, 이거 주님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만져주시고 그거 내려놓고 겸손함으로 아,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아, 기도자, 그런 예배자, 그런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오늘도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묻고 지혜를 물으며 또 기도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